안녕하십니까, 베리굿 성형외과 임영민 원장입니다. 오늘은 중년 눈성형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눈썹 거상술, 상안검 성형술, 이마 거상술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고, 각각의 특성과 하는 케이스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자연스러운 거는 이마 거상술이 가장 자연스럽고, 수술 크기는 눈썹 거상술이 가장 간단하고, 그 다음에 상안검 수술, 그 다음에 이마 거상술. 비용은 눈썹 거상술이 가장 저렴하고, 만족도 면으로 봤을 때는 눈썹 거상술과 이마 거상도 자연스러우니까 만족도가 높은 편이고요. 상안검 수술은 호불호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만족도를 내기가 상안검 수술은 만만하지는 않은 수술인 것 같습니다. 우선 먼저 눈썹 거상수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수술입니다. 어, 눈썹 밑으로 절개해서 처진 피부와 함께 근육도 올려줄 수 있고, 비교적 간단하고 수면 마취 또는 국소 마취로도 진행할 수가 있기 때문에 가장 많이들 찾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쌍꺼풀 라인이 있으신 분들, 그리고 바깥쪽 처짐이 좀 심하신 분들, 눈썹을 살짝 문신하신 분들, 이런 분들이 눈썹 거상술에 딱 적당한 indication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눈썹 거상술로 비대칭도 해결이 가능한데요. 한쪽 부분의 피부 절제를 조금 더 많이 해서 좀 개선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눈썹 거상술은 쌍꺼풀을 만들지 않는 수술이기 때문에 남성분들한테 최적화된 수술입니다. 쌍꺼풀 부담스럽고 인상 많이 변하기 싫으신 분들, 원래 쌍꺼풀 싫어하시는 분들, 눈썹 거상수술이 가장 좋은 수술이 되겠습니다. 어, 눈썹 거상수술을 하고 나서 쌍꺼풀 수술을 같이 하기도 하는데, 저는 보통 비절개 방법으로 쌍꺼풀을 하는 것이 조금 더 자연스럽게 느끼기 때문에 이렇게 눈썹 거상술과 같이 할 때는 비절개법을 시행하기도 합니다. 고난이도 눈썹 거상수술, 이거는 난이도 높아지는 단계인데요. 근육 절제도 하는 경우도 있고, 눈꺼짐이 같이 동반된 경우에는 눈꺼짐을 같이 채워넣기도 하고, 그 다음에 추미근이라고 해서 인상 쓰는 근육이죠. 여기 근육 절제도 같이 제거할 수도 있고, 간혹 이제 지방이식 했을 때 이마가 이제 눈꺼풀을 흘러내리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것들은 심플한 경우가 아니고 난이도가 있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상안검 수술은 그럼 언제 해야 되느냐? 눈썹 거상 수술을 싫어하시는 분들, 눈썹 밑에 흉터 때문에 싫다 그런 분들, 눈의 안검하수로 인해서 짝눈이 너무 심할 때, 그 다음에 예전에 쌍꺼풀 수술을 크게 하신 분들, 예전에 화려한 느낌을 좀 원하시는 분들, 쌍꺼풀 수술을 안 해보신 분 중에서 쌍꺼풀 수술을 자연스럽게 개선하기 원하시는 분들, 그래서 이런 경우에만 제한적으로 상안검 수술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마거상 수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마거상은 가장 드라마틱한 변화를 얻을 수 있는 안티에이징 수술인데요. 이 추미근이라고 하는 인상 쓰는 부분도 펴지고 쌍꺼풀 라인도 높게 드러나기 때문에 인상이 밝아지고, 인상이 밝아지니까 젊은 친구들도 많이 하는 편인데, 원래보다 쌍꺼풀이 높아지기 때문에 주변에서는 쌍꺼풀 수술 다시 했니? 이런 얘기들을 많이 듣고 있습니다.
이마 거상 단점은 이마에 멍멍함이 오래 가는 경우가 있고 두통도 좀 있는 분들도 있고, 특히 이마가 넓으신 분인데 탈모가 가끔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굉장히 난처하거든요. 그래서 이마 넓으신 분들은 추천하기가 좀 어렵고, 어, 이마 축소 거상을 같이 진행하는 것이 좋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마의 폭도 줄이면서 헤어라인도 더 풍성하게 보일 수도 있고, 거기에 이마 거상 효과도 같이 낼 수 있는 아주 좋은 수술이 되겠습니다. 중년 눈 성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